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아무런 교육도 받지 않은 평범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렇듯 용기 있게 말하는 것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고는 비로소 그들이 과거에 예수와 내내 함께 있던 사람인 줄 알게 됐습니다. 게다가 병이 나은 사람이 두 사도 곁에 서 있는 것을 보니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사람들을 공회 밖으로 나가도록 명령하고 함께 의논했습니다. 그들이 서로 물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요? 그들이 대단한 기적을 행했다는 사실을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고 우리도 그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이 일이 백성들 사이에 더 이상 퍼져나가지 않도록 하려면 이 사람들에게 어느 누구에게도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경고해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다시 불러들여 절대로 예수의 이름을 말하거나 가르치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당신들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지 스스로 판단해 보십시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을 다시금 협박하고 나서야 겨우 풀어주었습니다. 그들이 사도들을 처벌할 수 없었던 것은 모든 사람들이 그 일어난 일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적으로 병이 나은 그 사람은 마흔 살이 넘은 사람이었습니다. 과학과 보이는 가치를 추구하고 대세와 유행이 기준이 되는 세상 속에서 나의 신앙과 신념을 나누는 것이 곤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했던 베드로와 요한을 경계할지언정 누구도 건드리지 못했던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세요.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도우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나를 세상은 절대로 말릴 수도 무너뜨릴 수도 없습니다.
기적 뒤에는 언제나 고난이 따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전하던 베드로와 요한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갇힌 지 이틀째 되는 날 베드로와 요한은 신문을 받습니다. 그들은 부활의 능력이 그리스도에게 있다고 증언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의 반응이 제게 주는 은혜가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하반절을 보시면 그들이 과거에 예수와 함께 내내 있던 사람인 줄 알게 됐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기적을 행했을 때는 믿는 자의 수가 늘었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의 사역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난 중에 예수님을 증언하며 견디는 모습을 통해 사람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떠올리게 됩니다. 내내 함께 있던 사람, 예수님과 동행했던 사람들임을 그곳에 모인 모두가 알게 됩니다. 제가 사모하는 삶입니다. 또한 여러분에게 경험시켜주고 싶은 인생입니다. 저 여러분은 예수님과 내내 함께 있는 사람들인가요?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해도 끝까지 예수님을 증언하는 사람을 통해 사람들은 나와 예수님의 관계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모두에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보았습니다. 내내 예수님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들었습니다. 내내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들었기 때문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십일 절 말씀, 세상이 결박할 수 없습니다. 세상이 처벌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예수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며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